네, 안녕하세요. 뱅보TV 뱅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그 스팀에 나온 원피스 해적무쌍 세이프 버그 때문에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게 한국어를 선택한 다음에 OK를 누르시고 자동 저장 누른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은 새로 데이터가 없습니다. 새로 작성할까 yes를 누르면 저장이 실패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문구가 뜨죠. 요거를 해결하는 방법. 이렇게 저장이 실패를 했습니다 뜬 걸 확인하고 엔터 누른 다음에 요걸 나가주세요. 컨트롤 Alt 누른 다음에 게임을 꺼줍니다. 일단 게임 꺼주시고요. 여기 이제 스팀 런처에 원피스 해적무쌍 여기에서 관리자 로컬 파일 보기를 클릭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파일이 이렇게 폴더 하나가 뜰 거예요. 그럼 거기서 바로 C 드라이브로 한번 들어가 줍니다. C 드라이브가 들어가서 use에 자기 여기 요런 거 아니면은 뭐 백이나 뭐 일단 다양한 이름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를 일단 자기가 처음 뭐지 이런 게 있었나 라는 그런 거를 보면은 네, 한번 들어가줘요. 들어가지고 AppData에 Local이라는 폴더까지 있는 걸 확인하시면은 이게 맞아요. 그래서 이 폴더를 복사를 해줍니다. 요거를 복사를 해주세요. 복사를 하시고 다시 C 드라이브 들어가서 use에 이제 윈도우 계정 이름, 여기 저는 병보라서 병보로 했고요. 병보에 AppData라고 폴더가 하나 있을 거예요. AppData에 Local에 여기에 이제 아까 복사하라고 했던 걸 붙여넣기 하시고요. 하면은 하고 나서 다시 게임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플레이 눌러주면은 아까에서 넘어가지 않았던 그 화면에서 넘어가죠. 네, 이제 게임 저장해서 게임 할 수 있어요. 게임 꺼줘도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간단하죠, 되게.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 저는 C 드라이브에 use에 윈도우는 있는데 이 AppData가 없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어요. 그 해결 방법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이렇게 달아 놓을 건데, 여기 이제 보시면 내 컴퓨터에 여기 위에 한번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C 점 뭐 이렇게 돈 모양 뜨잖아요. 여기다가 그냥 아까 제가 그 보여드렸던 걸 일단 붙여넣기를 하시고, 여기 이제 요 병보는 윈도우 계정, 자기 윈도우 계정, 자기 윈도우 계정을 여기 입력해 주시면 돼요. 저는 병보니까 병보를 치면은 아까 그 AppData가 보이지 않아도 여기 경로 찾아서 이쪽으로 올 수 있어요. 그럼 와서 아까 제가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라고 했던 걸 붙여 넣으시면 자동 이제 세이프가 가능해집니다. 네, 요렇게 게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